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소예요. 아, 오늘 날씨 햇님 눈치 보다가 제가 조금 영상을 이렇게 늦춰서 좀 바빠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요 위치에 제 하우스를 짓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큰 길가 옆이에요. 제가 이렇게 가다 보면 자, 요 다육마을이라는 곳 옆에 이렇게 여기 보면 이제 화성시 화산고가 저 앞에 있고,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여기 미소가 짓는 하우스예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지금 아직 바닥 공사가 마무리 안 됐고, 여기는 이제 공사 바닥 공사가 마무리되고 허가난 부분에 저희 이렇게 하우스를 짓고 있거든요. 저희 기둥 다 박았고요. 이제 위에 지붕 올릴 거예요. 보시면 자, 두 동이에요. 이렇게 두 동이니까 이백 평이에요. 두 동, 한 동은 킵을 놓을 거고 한 동은 제가 농사를 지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기둥 박아서 이렇게 올렸죠. 이제 오늘부터 지붕 올리신다고 하니까, 아유, 야, 기술이 좋은 분들이라 이렇게 금방금방 올라갔어요. 자, 보시고 제가 지붕 올리고 나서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제 주주분들 보시는 거 아시죠? 예약 받고 문의 받습니다, 여러분. 전화 주세요. 예쁜 아이 제가 자랑 좀 하고 가려고요. 이 아이가 마리아 백금으로 가져온 아이인데 이렇게 보시면 화사하니 화려하니 약간 고급, 고급스럽죠? 이렇게 데리고 오고 화분갈이 하는 동안 음, 아이가 이 약간 손톱이랑 좀 그렇긴 한데 굉장히 예쁘죠? 아직 이름이 없는 아이예요. 이제 키워보고 농사 지어보고 정말 예쁘게 잘 크면 이름을 하나 지어줘야 되겠어요.
여러분도 아이들 키워보고 또 구매하시고 이런 사이에 약간 특이하고요, 막 예쁜 아이들이죠. 눈에 밟히는 아이들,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키워보시면 키우는 재미가 아주 새록새록하죠. 그리고 아이들은 키우다 보면 막 새로운 아이들 나오면 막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. 그런 거 한번 느껴보시고 그러면 참 아이한테 폭 빠져서 헤어날 수가 없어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판매 영상 들어갈게요. 제가 요즘 국민이, 국민이 세트 시작하죠. 국민이도 너무 예뻐서 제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막 이렇게 하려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, 국민이 금도 그닥 저렴하지는 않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좀 갖고 온 애들은 군생이라 싸게 갖고 온다고 갖고 오더라도 이게 음, 여러분께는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이게 아, 아케베니아래요. 이 아이는 이제 적신군생이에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사두죠. 이렇게 보시고, 자, 이렇게 얘는 라즈아가 금인데 조금 작아서 그러죠. 얘는 자연군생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달구어져서 그렇지 조금 피게 물을 좀 주시면 아이가 얼굴을 활짝 필 거예요. 자, 국민이 금 세트 이렇게 해서 삼만 원에 가져가시면 됩니다. 자, 오백팔 번 얘는 에보니 금으로 가져왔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아이가 지금 뿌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어서 확인시키지 않는 이유는 또 아이를 뺐다 넣었다 하면 아이가 또 몸살을 앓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, 자, 얘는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, 여러분. 색깔도 예쁘고 화사한 아이예요. 마음이 밝아져요. 오백칠 번. 자, 엘크원이죠. 요즘 아이가 좀 저렴하긴 해도 이 아이 제가 짱짱하게 튼튼하게 키워서 쭉 보시면 요 밑에까지 이렇게 쭉 들어간 아이예요. 아, 금도 예쁘고 또 건강한 아이. 사이즈도 꽤 나옵니다. 사이즈는 야, 보시 이렇게 자로 대고 보시면, 자, 이렇게 보시면 팔 센티미터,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, 여러분. 야, 예, 그럼 봉 한번 보고 가셔요. 제가 어제 물을 주고 갔는데 물을 잘 안 털었나 봐요. 이렇게 오백칠 번 엘크원 철화입니다. 자, 오백육 번 얘는 엘크원 쌩얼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멋있죠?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금도 예쁘고 건강한 아이예요. 보시면 사이즈 보여드릴까요? 사이즈는 아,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제가 이렇게 화면에 보는 자, 이렇게 따로 보는 자가 좀 달라서 자꾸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<laughs> 이해해 주세요. 그리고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오백오 번 마리아 환엽이에요. 이렇게 예쁩니다, 여러분. 제가 이 종자를 꽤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고급스러운 아이예요. 잎장도 두툼하고 잎도 넓고, 그리고 금과 녹이 굉장히 고급스럽죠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나와요, 여러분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잘 키우고 있죠, 여러분. 아이 참 예쁘게 컸어요. 마리아 환엽 이십삼만 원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, 요 아이도 제가 요즘 농사를 지어서 좀 개수가 많습니다. 음, 오백사 번 레인보우 삼십오만 원입니다. 이 아이 빛깔이라든지 금하고 녹하고 이 배열이 너무 예쁘고요. 이 레인보우는 이 가로 해를 살짝 보여주면 이렇게 불그스름해서 너무 예뻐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차광을 하지만 그래도 해를 보여주려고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쁘죠. 레인보우 철화입니다, 여러분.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반 나오죠. 아, 칠, 육 센티미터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고 이쪽으로도, 이쪽으로는 오 점 오가 좀 넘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보시고 수형도 한번 보시고, 오백사 번 레인보우 삼십오만 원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옆에 있는 관계로 또 공사하시는 분들 가서 또 좀 도와드리고 그러려고 그래요. 그리고 지금 시끄러워서 공사 때문에 이제 영상을 얼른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제 말소리가 안 들어가서 또 길게 또 제 시간에 내려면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